이게 드래곤 얘기.
응?
드래곤이 날 물에 뜯었어.
응. 왜?
날 고기를 먹으려고.
그래서?
그래도 난 이제 못, 못 다녔어.
못 살았어?
응. 이제 상어 얘기.
그럼 어떡해? 아, 그래?
옛날 옛날에 상어가 물고기들을 다 잡아먹었어.
어, 어, 응,
이건 정말 너무 슬픈 얘기지.
어, 그래서?
그래서 물고기가, 물고기가 여기 상어 입에 그대로 떨어져 있었어.
응.
가시가.
근데?
상어가 배부르고 먹고 가서 한번 잡았는데 그 가시가 상어 이빨을 뜯어.
응, 응, 응. 찔렀어?
어.
그래서?
그러니까 상어는 아 이게 뭐야!
응.
아! 이렇게 하고 피가 나.
그래서?
그래서 죽어버렸어.
상우가?
응.
어떡해?
그러면 응급실로 가야지.
응급실로 가?
응.
그래서?
응급실로 가서 상어 몸통을 봐야지, 몸통.
몸통을 파?
응.
그래서 몸통을 봤대?
응. 그러더니 가시가 있었대.
그래서?
이제 다음에 얘기하자.
왜 또 얘기해줘? 끝까지 얘기해줘야지.
나, 나머지 동물 얘기 할머니 집 가서 얘기해.
지금 해주면 안 돼?
안 돼.
나 너무 궁금한데.
할머니 집 가고 안 돼. 자, 이젠 공룡 얘기.
응.
티라노가 나를 콱 물었어.
왜?
모사사우루스는 날 끌어당겼어.
응. 왜?
몰라.
그래서?
그래서 난 다시 타고 푸렁 들어가 버렸어.
근데?
근데 엘라뚜모가 날 구해줬대, 엘라뚜모가.
응. 그래서?
그래서 엘라뚜모가 목 위에 태워줬어.
우와, 그 다음에는?
다음에는 티라노랑 모사사우루스가 막 쫓아왔어.
근데?
그러다가 찌찌 공룡이 나타나서 날, 날 태워줬어, 등을.
그랬어?
어, 그, 그리고 나서 티라노한테 가서 잠깐 태워달라고 했어.
어. 응.
그럼 티라노가 태워줬어.
누구를?
콩순이를.
콩순이?
응.
갑자기 콩순이가 왜 나와?
이게 콩순이 얘기거든.
아, 그래?